할렐루야. 저는 영등포중앙교회에서 기획행정을 맡고 있는 김성중 목사입니다. 우리 쉐마 성도님들 지난 여름 방학 기간 동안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이제 영육간에 살찌는 가을입니다. 우리 쉐마 가을학기 공부를 통해서 더더욱더 성경 속 진리에 다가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나오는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데운 것은 데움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율법 속의 의미를 찾아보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그러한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 법을 동해보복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받은 만큼 이 되돌려주는 잔혹한 응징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신약의 사랑의 용서와는 상충되는 이 구약시대의 구시대적인 율법으로 치부하곤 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힘들어지고 또 어려워질 때 이 동해보복법을 생각하면서 당한 만큼 갚아줘야지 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율법에서 나온 거거든요. 율법의 기본 정신은 사랑 아닙니까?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이런 잔혹한 복수를 명령하고 계셨던 걸까요? 아닙니다. 무한한 복수를 제한하는 이 혁명적인 자비법이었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는가? 먼저 우리는 당시 고대 근동사회의 이 폭력적인 사회법의 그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왜 하나님께서 이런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출애굽기 이십일 장의 이 율법, 즉 동해보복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그 직후에 광야에서 공동체 생활을 형성하고 살아가던 그 시기에 주어졌어요. 그 시대, 즉 고대 근동사회는 이 피해에 대해서는 무한대 보복이 허용되던 그런 피해 악순환이 만연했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시면 가인의 후손이었던 라멕이 자신의 아내들에게 이렇게 노래를 해요. 가인을 위해서는 벌이 칠 배일진데 나 라멕을 위해서는 칠십칠 배이로다.
이것이 당시 사회의 이 보복의 문화였습니다. 내 눈 하나를 다치게 하면 일곱 배, 아니요 칠십칠 배의 보복을 가하는 게 일반적이었고요. 심지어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었습니다. 반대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은 약자이자 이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취급받던 그러한 사회였었어요. 또한 이 고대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전을 비교해 보면 그 함무라비 법전에도 동해 보복법과 비슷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급에 따라서 차등을 두고 적용이 되는데요. 만약 귀족이 평민을 다치게 했다면 벌금으로 해결을 합니다. 근데 평민이 귀족을 다치게 했다면 신체형을 받게 돼요. 근데 오늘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이 출애굽에 나오는 이 율법은 신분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적용되는 이 획일적인 평등의 법이었었어요. 귀족이든 평민이든 똑같이 적용이 됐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동해 보복법의 진정한 목적은 이 복수의 제한을 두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칠 배에서 칠십칠 배의 복수가 정의시 되었고 당연시 되었던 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율법은 결코 잔혹한 응징이 아니었었습니다. 오히려 복수의 범위를 뭐 칠 배나 칠십칠 배처럼 받은 그 피해 이상으로 확대되는 것을 금지하는 혁신적인 제한법이었었어요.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은 이 원칙을 더욱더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상하게 한 자는 짐승으로 갚을 것이며, 사람을 상하게 한 자도 그와 같이 할 것이니 곧 그가 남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라. 이 말씀의 핵심은요, 그가 남에게 행한 대로라고 하는 그 표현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확히 동등하게, 지금 이걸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동해 보복법은 과도한 분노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하는 지혜였습니다. 개인의 그 과잉 복수를 막고 피해자가 과도한 분노로 인해서 가해자와 그 공동체를 멸망시키는 것을 막음으로써 또한 사회적으로 개인의 피해가 공동체가 그것을 보복하는 것을 또 제한함으로써 사회 질서 속에 용서의 개념을 실어내고 또 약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이 자비로운 목적을 가진 사랑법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 당시에는 그 정도면 어마무시한 사랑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이십구 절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구약 성경은 일관되게 개인적인 무분별한 복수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산상수훈 말씀을 통해서 이 동해 보복법을 더욱 높은 그 사랑의 차원으로 끌어올리시죠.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인데요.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그 동해 보복법을 폐지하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그 율법, 즉 동해 보복법이 무한한 복수를 제한하는 사랑의 법이었다면 신약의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받은 대로 꼭 갚아주고 싶은 그 복수 자체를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사랑으로 갚으라, 이렇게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나의 복수 여부에 관해서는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좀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인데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복수의 최종 권한은요, 오직 하나님께만 있으며 판단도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우리는 내 뜻대로 내가 판단해서 내 정의대로 복수하지 말고 그분의 정의를 신뢰하고 위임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의 이 동해 보복법은 단순히 고대 사회의 조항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영적 교훈을 주고 있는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정의로우신 하나님 아닙니까? 동시에 그분은 자비의 하나님이셔서 우리의 분노가 통제 불능 상태로 치닫지 않도록 경계선을 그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대 맞으시면 한 대 때리시겠습니까? 아니요. 우리 대부분은요, 너가 나한테 이만큼 했어? 그럼 나는 칠십칠 배 갚아줄 거야. 이게 우리의 본능이에요. 하나님은 그것을 제한하고 계셨던 것이죠.
시편 삼십칠 편 팔 절과 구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우리의 분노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때와 방법을 기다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쉐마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하나님의 그 진정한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법은요, 우리에게 복수를 내 정의대로, 내 판단대로 하지 말고 또 받은 피해 이상으로 확대하는 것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통제의 족쇄를 채워주시는 것이고요. 궁극적으로는 이 복수의 주권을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혹시 이 문제 앞에서 고민 중이시거나 복수를 계획 중인 분들이 계시다면 우선 이 즉각적인 복수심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이 즉각적으로 되갚아 주려는 그 마음이 들거든 그 감정을 추스리고 최소한 삼 일 이상은 침묵하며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더라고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이것이 곧 복수의 한계를 자기 스스로 적용하는 영적 훈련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그 정의를 긍휼로 바꾸십시오. 내가 받아야 할 정당한 보상을 포기하고 그 대신 상대를 위한 긍휼과 용서라고 하는 그 사랑의 행동으로 대신할 때 우리는 비로소 구약의 법을 완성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배워가고 실천할 수 있는 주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분노를 하나님의 통제된 정의 안에서 다스리면서 용서의 은혜를 실천하는 우리 쉐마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교훈으로 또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쉐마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